정말 처음부터 할 수 있게 영상 하나만으로 수천 달성하신 분들도 여기도 보면 만 명, 만 명 되게 많으시고, 인증하러 왔는데 그 사이에 천 명씩 또 늘어나고, 한 번 오르기 시작하면 엄청 빨리 오르거든요. 그게 시니어 롱폼의 특성인 것 같아요. 오십칠 세 아들이랑 싸우면서 강의 왜 듣냐고 이렇게 처음에 어려워하셨던 분들이 그 공감대를 잘 형성해가지고 나중에 잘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라이브 하시면 좋은 게 신생 채널 이런 것들도 항의를 주고 롱폼으로 유입을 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구독자가 빨리 늘어요. 일본 시장이 더 커요. 사실 번역만 해서 올리는 거라서 시간이 훨씬 많이 걸려요. 못하는 채널에서 뜬 영상이 진짜 레퍼런스 하기가 좋거든요. 제 몸을 갈아 넣는 한이 있어도 제가 피드백을 다 해드려요. 여기서부터 지금 이게 다 한 분한테 드려요. 저는 진짜 이분들을 성공시켜줄 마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수강료를 세 배 이상은 벌게 해드리는 거, 그게 지금 제 첫 번째 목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자전거 타면 집에까지 한 오 분에서 십 분 안쪽? 근데 걸으면 한 이십 분도 걸리고 하거든요.
어디 가시는 길이셨어요?
그 사무실 가는.
사무실은 왜 따로 구하셨어요?
애들이 너무 어리다 보니까 아직 만 세 살, 만 여섯 살 이렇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으면은 애들이 가만히 두지를 않아요. <laughs> 모든 거를 컴퓨터도 다 만지고 이러거든요. 아예 시부모님께 완전히 맡겨놓고 강의하는 동안은 잠을 잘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쁘기 때문에 거의 집에를 잘 못 들어가요.
영상을 만들기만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른 분들에게 알려주신 게 처음이잖아요.
음.
내가 아는 거를 실천하는 거하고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하고는 차이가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젊으신 분들도 계시고 기존에 강의를 들었던 분들도 계시고 쇼츠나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아예 처음이고 연세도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어디에 기준을 맞춰야 되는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초반 세팅부터 어떻게 하시는지 그거부터 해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넘어가면 되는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처음부터 할 수 있게 아예 다 해버렸어요.
사람들이 처음에 이것저것 질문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질문까지 하려면 진짜 시간이 많이 없으셨을 것 같은데 잠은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그래서 조교님들이 계시거든요. 유튜브에 대해서 기본적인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질문들은 다 조교님들이 대-, 답변을 해주시고 수업에 관련된 거나 아니면 피드백 관련된 것 질문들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laughs> 사실 저는 처음 강의 시작할 때 제가 <laughs> 수강생분들한테 저는 진짜 몸을 갈아서 강의할 거다 이렇게 약속을 드렸거든요. 진짜 잠을 정말 줄일 수 있는 데까지 줄이더라도 최대한 제가 답변 드리고 피드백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수강생분들 성과 올리는 카페가 있잖아요.
음.
성과가 진짜 압도적으로 좋더라고요.
<laughs>
구독자 천 명씩은 다들 기본이신 것 같고 만 명도 있고 삼만 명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수강생분들이 단합이 잘 돼 있어요. 좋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단톡방에서 으쌰으쌰 이런 게 잘 돼가지고 서로서로 잘 도와주시고 그런 것들 때문에 성과가 더 많이 빨리 나는 것 같아요.
지금 라옴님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강의 시작하고는 일과가 되게 단순해졌어요. <laughs> 하루 종일 사무실에 있다가 아침에 보통 뭐 다섯 시나 여섯 시에 이렇게 집에 잠깐 가가지고 두 시간 정도 집에서 잠을 자고 아침밥 먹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하루 종일 사무실에 있다가 계속 그게 반복이에요.
그 정도면 병나겠는데요?
<laughs> 애들이 제 얼굴을 잘 못 보거든요. 제가 집에 들어가면 애들이 되게 반가워해요. <laughs>
그럼 지금 사무실 구경 잠깐 할 수 있을까요?
따라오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laughs> 여기가 제 응접실.
어.
<laughs> 그리고 여기는 제 사물함이자 제 옷장.
아,
베개까지 갖춰져 있어요. 우산이랑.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바쁘다 그랬잖아요.
네.
다이소에서 이걸 사가지고 시간을 빨리 보려고 진짜 초치기 하듯이 십 분, 뭐 이십 분 안에 피드백 하나 끝낸다. 그렇게 <laughs> 목표 잡고 빨리 해치워야 될 때 필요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노트북으로 여기 모니터만 달아가지고.
아, 모니터 연결해서.
그리고 여기는 제 침실. <laughs> 이거 펴서 너무 시간이 없을 때는 제가 집을 못 들어가거든요.
이거요?
그럴 때는 아예 이걸 펴놓고 한 시간 정도 잠을 자요.
여기 딱 들어가나요, 사이즈가?
여기가 이게 이렇게 하면 여기 딱 누워서 여기서 자는 걸로.
그럼 수강생 성과가 어느 정도 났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벌써 지금 이렇게나 많이 생겼거든요. 벌써 막 삼만 명 찍으신 분들 계시고 막 영상 몇 개 만에 막 구독자 삼만 명, 영상 하나만으로 수천 달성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laughs> 여기도 뭐 만 명, 만 명, 막 오천, 오천 명, 오천 명, 만 명은 되게 많으시고.
수익 창출 조건이 구독자 천 명만 돼도 되는 건데 오천 명, 만 명 되는 거면 한 번에 떡상이 바로 돼버리는 거네요.
예. 시니어 롱폼은 좀 특성인 것 같아요. 영상 개수가 많지 않아도 빨리 늘거든요, 구독자가. 강의 듣기 전에 계속 올리다가 안 되셔가지고 강의를 들으신 분인데, 예, 여기 이분은 다섯 번째 영상이 터져가지고 구독자 삼만 명.
혼자 하시다가요?
저희 수강생분들이 <laughs> 육십 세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분도 연세가 좀 있으시거든요. 아, 영상 네 개째 수익 창출되셨대요. 시니어 롱폼이다 보니까 다른 강의 수강생분들보다 연세가 되게 높으시거든요.
음, 같은 시니어의 마음을 공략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 맞아요. 그래서 사실 영상 퀄리티만 높게 올리면은 열 개 안에 수익 창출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롱폼 내가 월천 한다 이분이 시월 오일에 글을 올리고 오 일 뒤인 시월 십일에 한 번 더 올리셨어요, 글을.
네. 예, 맞아요. <laughs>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수익 창출했다고 인증글로 쓰려고 왔는데 그새 막 오천이 됐다 막 이런 분들도 계시고, 한 번 오르기 시작하면 엄청 빨리 오르거든요.
와. 이런 결을 한번 잡고 나면 그 알고리즘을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그런 비법도 다 강의에 담아주시는 건가요?
수익 창출 이후가 진짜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죠.
음,
저는 강의안도 찾기 쉽게 한꺼번에 이게 다 정리를 체계적으로 많이 해드렸거든요. 공지사항 들어가서 볼 수 있고, 자주 하는 질문들 모아놨고, 강의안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쫙 나와가지고 이렇게 클릭하면은 다 이렇게 나오게.
음,
그리고 저는 너무 뭐 형식적인 거 말고 실제로 제가 정말 진짜로 느낀 꿀팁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음, 음.
제가 처음에 말할 때 이렇게 테크닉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이 정도로는 사실 그렇게 조회수 크게 찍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로 실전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그쵸, 그쵸.
제 강의가 사실 여러 가지를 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사연 채널도 있지만 정보성 채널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성 채널은 캡컷이나 프리미어 프로가 필수라 가지고 강의도 꿍디순디님이라고 되게 잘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초청해가지고 추가 강의 넣었어요.
수강생 입장을 많이 헤아려 주시는 것 같아요.
일 대일 줌 피드백이 삼십 분씩 들어가거든요. 그거는 개인별로 화상통화처럼 채널을 제가 다 들어가가지고 분석해주는 식으로.
추가 피드백을 받으면 확실히 채널의 갈피를 잡는 데 큰 도움이 될까요?
훨씬 낫죠. 저는 대충 하지 않거든요. 대본도 레퍼런스랑 같이 분석을 해가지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 해드리고, 제가 봐도 하기 전에 올렸던 영상이랑 후에 올린 영상들이 달라요.
피드백을 그렇게 많이 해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되게 의욕에 넘치셔가지고 다 열심히 할 거예요 이러시는데 점점점 시간이 갈수록 사람 <laughs> 마음이 느슨해지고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과제를 내주면서 피드백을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훨씬 더 많은 분이 따라오세요.
음.
포기하는 분이 적어지시고, 그리고 다른 분들 과제 제출하는 걸 보면서 자극을 받아가지고 다른 분도 같이 제출을 하시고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나도 해야겠다는 마음이 계속.
예, 예.
저번에 라옴님 인터뷰가 반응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 인-, 인터뷰 영상에 알려준 거 말고 또 다른 좋은 팁 있을까요?
채널 하실 때 브랜드 채널로 <laughs> 운영하셔라. 기본적인 건데, 구글 계정이 있으면 개인 채널이 있고 브랜드 채널이 있어요. 첫 채널 이외에 이후에 만들어진 건 다 브랜드 채널이거든요.
음.
근데 브랜드 채널을 하셔야 돼요.
이유가 있나요?
채널 팔 수도 있잖아요. 관리할 때도 브랜드 채널로 하셔야지 관리자를 두고 따로 할 수도 있고 편한 게 훨씬 많아요.
음. 그럼 나중에 편집자 외주를 줄 때 업로드 알바 할 때는 브랜드 계정이 필수겠네요.
네, 브랜드 채널로 하셔야 돼요. 라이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라이브라고 적혀 있고 빨간 동그라미 실시간으로 라이브 하고 있는 채널인 거거든요.
네. 네. 음, 실시간으로 영상을 틀어주는 거죠?
이 보통 라이브 한번 한다 그러면 열한 시간 넘게 그렇게 하시거든요. 이거 보면은 스트리밍 시작이 일곱 시간 전이잖아요. 일곱 시간째 하고 있는 거예요.
시청자분 입장에서 라이브 영상을 보는 이유는 뭐예요?
영상 하나를 꾸준히 보시는 <laughs> 시니어분들은 하나 틀어놓고 들으려는 분들 있잖아요.
아, 아, 그럼 지려고?
라디오처럼 켜놓고 그냥 계속 들으시는 거죠.
나중에 다른 영상 클릭하기도 귀찮으니까.
예.
이런 라이브에 또 다른 장점이 있나요?
라이브 하시면 좋은 게 상위 노출이 돼요.
상위 노출이요?
예, 보시면은 라이브는 지금 다 위에 떠 있죠. 라이브를 하기 때문에 상위 노출된 거예요.
음.
그러면은 자기 채널 알리기가 쉬워지죠. 요거는 라이브 아니잖아요. 요거들은 그냥 추천된 거고, 라이브 하는 것들은 위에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채널 구독자가 적고 신생 채널 이런 것들도 라이브 하면 앞에 추천이 돼요.
음.
그래서 라이브를 하는 거구나.
예, 자기 채널 알리려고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많죠.
라이브를 돌리면 구독자 붙는 속도가 훨씬 빠르겠네요.
잘만 하면은 구독자 빨리 늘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도 그렇고 쇼츠를 해도 구독자가 빨리 늘긴 해요.
쇼츠요?
예.
롱폼을 만들었는데 그걸 쇼츠로 만드는 건가요?
롱폼 인트로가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네.
인트로만 잘라서 쇼츠를
아, 그럼 따로 쇼츠 만들 필요도 없는 거네요?
그 십육 대 구 화면 사이즈를 구 대 십육으로 바꿔가지고 그렇게만 올리셔도 돼요.
아,
쇼츠가 인트로 가지고 만든다고 하셨잖아요. 인트로이기 때문에 뒤에 결말이 없는 거예요. 쇼츠 보다가 궁금하잖아요. <laughs> 궁금하면 그 쇼츠 밑에 클릭하시면은 전체 내용 볼 수 있다.
아,
롱폼으로 유입을 시키는 거죠. 쇼츠를 만들고 나서 보면 여기 이게 롱폼이거든요.
네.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롱폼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유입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구독자가 빨리 늘죠. 쇼츠는 워낙에 피드를 많이 뿌리기 때문에 그 유튜브 스튜디오 보시면 만들기 있잖아요.
네.
만들기 클릭하면 동영상 업로드로 보통 영상 업로드 하잖아요.
네.
여기 라이브 스트리밍 시작 이거 하시면은 라이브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 핫했던 게 유튜브 핫파인더 말 그대로 엄청 핫했거든요.
<laughs> 네.
댓글에 돈 주고 못 쓰냐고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그때 이후로 남편분이 개발하시거나 좋은 프로그램 또 없었나요?
무료 강의 때도 언급을 했었는데 일본 시장에 한국인들이 일본에도 영상 많이 뿌리거든요.
음.
일본 시장이 더 커요, 우리나라보다. 일본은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어요. 그래서 좀 컴퓨터 못하는 사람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일본 시장에 일본으로 뿌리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일본 시장이 한국에 비해서 확실한 블루오션. 일본 분들이 연세도 높으신 분들도 많고 디지털 쪽으로 약하신 분들이 젊은 세대도 그렇더라고요.
어, 저 워낙 아날로그를 선호하니까
맞아요. 한국인들처럼 자유롭게 하고 편집 잘하고 분들이 생각보다 적어요. 공급은 적은데 수요는 많은 시장. 저는 수강생분들한테 일본으로 뿌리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렸었거든요.
만든 영상을 가지고 일본에다가요.
일본에 있는 영상을 일본으로 다시 뿌릴 수도 있고 한국에서 만들어 놓은 영상을 번역만 해서 일본으로 뿌릴 수도 있고.
음.
일본어가 한글이랑 좀 달라요. 한글은 뭐 티티에스나 자막이나 똑같잖아요.
네.
근데 일본어로 뿌릴 때는 티티에스에서 들어가는 글이랑 자막으로 들어가는 글이 달라요. 보시면은 이게 일본에서 실제로 잘 하고 있는 채널인데 댓글을 보면은 중국제 동영상이군요.
네.
일본인이 보면 알 수 있다. 한국인이 뿌리는 거예요. 왜냐면 중국은 유튜브가 막혀 있잖아요.
아, 그,
한자를 읽는 방법이 엉망이었다. 스토리는 좋아서 보긴 하는데 한자가 엉망이라서 이걸 못 본다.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 스토리는 좋다고 하네요.
예, 이게 왜 엉망이냐면 티티에스에 넣어야 되는 한자랑 자막에 넣어야 되는 한자가 따로 있는데 이해를 못 해가지고 그냥 똑같이 넣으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신랑이 이거를 만들어줬거든요. 통합 일본어 텍스트 변환기라고 해가지고 일본은 읽는 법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고 이래가지고 히라가나라 그러거든요. 분리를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분리를 해줘가지고 이거는 티티에스에 입력하고 요거는 자막에 입력을 하는 거죠.
이걸 추출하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읽어주고 자막에는 이렇게 나와요. 티티에스를 브루에 처음에 넣을 때 복사하면 복사가 되고 새로 만들기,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할 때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にじゅうごねんお盆休みの前日。
午前よじ、東京練馬区の自宅システムキッチンの床にしゃがみ。
티티에스 읽는 게 자연스러워지잖아요. 근데 이 글자가 필기용 글자는 아니거든요. 이건 읽는 법이지 쓸 때는 이렇게 써야 돼요. 이렇게 한자로 써야 돼요.
음.
그래서 요거를 따로 여기 넣어주는 거죠. 넣어주는 것도 방법이 또 있어요.
영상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영상을 만들고 일본어로 바꿔서 보낼 때 시간이 좀 더 단축되는 거죠.
네, 대본이 이미 다 돼 있기 때문에 사실 번역만 해서 올리는 거라서 시간이 훨씬 많이 단축되죠.
무조건 하는 게 이득이겠네요.
네. 강의를 처음에 일곱 시간 넘게 했나 막 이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나중에는 어, 그만하시라고 이럴 정도로. 근데 좀 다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되게 열심히 했죠.
음. 그럼 딱 첫 강의부터 되게 반응이 좋았겠는데요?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저는 그런 게 좀 뿌듯해가지고 반응을 보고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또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다른 강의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이게 조교나 코치라는 분들의 피드백이 얼마나 <laughs> 정말 의미 없는 건지 제가 많이 경험을 해봐가지고 사실 그분들도 잘 모르시는 저희랑 비슷한 수준이라 그분들 피드백이 저 도움이 된 적이 사실 별로 없었거든요.
아. 음.
그래서 저는 진짜 강사한테 듣는 피드백을 받고 싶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제 강의에서 제 몸을 갈아 넣는 한이 있어도 한 분 한 분 되게 집중해서 해드리거든요. 보면은 피드백도 <laughs> 엄청 길어요. 여기서부터 지금 이게 다 한 분한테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많은 수강생분들 성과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수강생 성과가 있을까요?
저도 사실 <laughs> 프로 수강러로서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좀 안 된 경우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되게 안 됐다가 또 이번에 수창됐다 이러면 제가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몇 분 많으세요. 이분도 유월부터 이렇게 쇼츠를 <laughs> 하셨나 봐요. 저처럼. 심지어 되게 열심히 하셨어요. 네 달 동안 하루 두 시간에서 네 시간밖에 못 자고 이럴 정도로 엄청 했는데 오십칠 세 아들이랑 싸우면서 <laughs> 하셨대요. 그 돈 모았다가 필요한 거 쓰든지 저축하라고 막 강의 왜 듣냐고 하셔가지고 그랬는데 영상 스무 개 올렸는데 열여덟 번째가 터져가지고 수창을 하신 거예요.
음.
이렇게 처음에 어려워하셨던 분들이 특히 이렇게 시니어분들 연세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처음에 테크닉 같은 게 좀 어려워가지고 그거에서 되게 오래 걸리셨던 분들이 나중에 이렇게 스토리 되게 잘 짜고 그 공감대를 잘 형성해가지고 잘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유독 라옴님 수강생분들이 단기간에 성과를 되게 빨리 내시는 것 같거든요.
음.
그 핵심 노하우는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가장 큰 거는 단톡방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쇼츠도 했다가 막 이것저것 많이 해보신 능력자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질문이 들어오면은 거기 조교님들도 다 답글을 달아주시고 하거든요. 근데 막 그 답글이 올라오기도 전에 막 먼저 답을 다 해주시고 서로서로 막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진짜 서로 질투하고 견제하고 이런 분위기가 전혀 없이 조회수가 나오다가도 이게 안 나올 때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의기소침해지고 이러는데 으쌰으쌰하고 하니까 그때 다시 이렇게 힘을 얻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라옴님을 후속 인터뷰하러 간다니까 몇몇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그중에서 앞으로의 채널 운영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해하는 분이 계셨어요.
사실 지금 강의 중간에는 제가 강의에 모든 걸 다 올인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전혀 손을 댈 수가 없을 정도로 바쁜 상황이라 가지고 강의가 만약에 다 끝나게 되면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 채널들을 함께 운영하고 싶습니다.
지금 떡상 채널이 많아졌잖아요. 그 중에서도 정말 괜찮은 레퍼런스 영상 찾는 기준이 있을까요?
괜찮은 레퍼런스 영상을 찾는 기준이라는 게 큰 채널에서도 레퍼런스는 있지만 못하는 채널에서 뜬 영상이 진짜 레퍼런스 하기가 좋거든요.
아.
채널 자체는 별론데 거기서 떴다는 거는 진짜 그 영상이 좋은 영상이라는 뜻이에요.
아.
예전에도 해보니까 작고 힘없는 채널, 채널 지수 낮은데 그런 데서 뜬 영상들은 제가 가져와도 크게 뜨더라고요.
아, 오히려 잘 나가는 채널들은 기존의 충성 팬층들이 있으니까.
예, 맞아요. 예. 그런 채널들은 채널 지수가 높기 때문에 처음부터 노출도 잘 되고 조회수가 잘 나오는 그런 성향도 있는데, 작은 신생 채널에서 정말 잘 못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빵 튼 영상들은 채널 지수랑 무관하게 소재 자체가 너무 좋은 거죠.
음. 아, 수강생들을 가르치면서 라옴님 스스로도 새롭게 배우거나 깨달은 점이 있을까요?
사실 되게 많이 배워요. <laughs> 단톡방에 교류가 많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서로서로 대화하시면서 도와주시고 이러거든요. 심지어 제 수강생분들 중에 제가 말로 드릴 수는 없지만 기존에 큰 채널을 여러 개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퀄리티 있는 정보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저한테는 사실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저한테 당연한 게 다른 분들한테 다 당연한 건 아니잖아요. 제가 그걸 어떻게 전달을 할까 그런 과정에서 또 막 찾아보고 정리를 하다 보면 그 과정에서 저도 새롭게 배우고 얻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럼 라옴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다행히 수강생분들이 너무 열심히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뭐 성과도 좋고 하지만 일단은 강의를 정말 끝까지 무사히 잘 마치고 저는 진짜 이분들을 진짜 성공시켜 줄 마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을 많이 하고 싶어요. 지금 사실 계속 어, 이건 어떻게 해요? 저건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들이 꾸준히 들어오거든요. 지금은 그분들 도와드려서 크게 만, 키우는 거, 그분들이 수강료를 최대 뭐 세 배 이상은 벌게 해드리는 거, 그게 지금 제 첫 번째 목표고, 사실 강의 다 끝났다고 해서 이렇게 다 끊어버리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단톡방 계속 유지하면서 그분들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저 나름대로도 채널 더 키워나가고 그런 것들이 목표입니다.
음. 라옴님 강의를 보고 아직 시작도 안 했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빨리 시작하면 빨리 실패하면서 빨리 배우거든요. 뭐가 됐든 일단 빨리 강-, 만들어서 올려보고 거기서 막 부딪히면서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유튜브는 꾸준함인 것 같아요. 이 처음에 되게 잘 됐다가도 나중에 조금 안 되면은 그거에 막 되게 힘들어 하시면서 나가 떨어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처음에 안 돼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계속 하다가 좀 터지고, 어, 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또 터지고, 그러다가 갑자기 막 우두두두 터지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꾸준함인 것 같아요. 꾸준함인데 그냥 무조건 똑같이 꾸준한 게 아니라 계속 퀄리티는 높여 나가셔야죠.
다른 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와의 경쟁이다. 아니면 레퍼런스와의 경쟁이다. 내가 얘 하나만 이긴다. 이런 생각으로 그렇게 매일매일 퀄리티를 높여가시면 결국에는 승리하는 시장인 것 같아요.
결국 이 모든 게 시작을 해야 가능한 거네요.
예, 맞아요. <laughs> 화이팅! <laughs>